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입니다. 병맛전쟁게임 오늘도 시청자 대결 앞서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한번 보고 와야겠죠? 함께 가시죠. 지난번에 여러분 변태 유닛 기억나세요? 변태 유닛 팍! 그 녀석을 가지고 치킨맨맨을 들어올릴 수 있냐를 실험한 업데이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치킨맨맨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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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laughs> Flying to the moon and let it do. 다음은 무시무시한 머스킷병, 머스킷병의 돌격 모드. 아우, 거길 찔렀어. 어우, 아프겠다. 근데 얘네가 총 쏘는 모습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 머스킷이 총알은 없고 그냥 칼로만 싹싹싹싹싹 하는 걸 수도 있고, 음, 부대별로 지정을 해준 것 같아요. 그죠? 맨 처음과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맨 처음에는 다 같이 일렬로 돌격을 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둘로 나뉘었어요. 둘로. 봐봐, 두 개로 나뉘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더 자세하게 나뉩니다. 보세요. 네 개의 부대로 나뉜 걸 볼 수가 있어요. 오, 그죠? 음, 나 정말 눈썰미 좋지. 자, 이런 식으로 좀 부대별로 이렇게 뭉치는 거를 설정할 수 있는 걸 업데이트를 하려고 그러나 약간 그런 의심이 듭니다. 내 이름은 왕난 탐정이죠. 자, 다음은 쯔바이 한더라는 유닛인데 이 녀석이 좀 더 키가 큽니다. 야, 이거 위너네, 위너. 한 백, 백구십 되겠다. <laughs> 부럽다. 오호, 홈런! 유후! 유후! 이거 약간 뭔가 칼로 벤다기보다는 뭔가 땅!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그죠? 오우야. 야, 이 유닛도 상당히 강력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 유닛도 빨리 쓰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 나 지금 빨리 이 유닛 쓰, 써보고 싶다. 자, 다음입니다. 그리스, 그리스 보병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라던 파, 파, 팔랑, 팔랑귀 방진? 팔랑크스 방진? 하여튼 그거 방패 들고 창 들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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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처럼. 자, 이대로 막은 거는 막으면서 야, 옆구리에 화살 꽂혔는데도 그대로 달려갑니다. 오, 좋아. 방패로도 칠 수 있고 창으로도 칠 수 있고. 이 녀석도 좀 제대로 업데이트되면 굉장히 괜찮은 유닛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방패 성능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화살 맞고 죽은 애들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음, 이거 이대로 나오면 너무나 셀 것 같습니다. 너프 해야겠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벌써 다섯 번째 업데이트는 바로 석공병! 우후! 근데 솔직히 화살과 석공이 뭐가 다를지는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어. 근데 발사 속도가 무지무지무지하게 빠릅니다. 그죠? 보세요. 딱 봐도 지금 활보다 훨씬 더 빠르잖아. 그지? 석공이 원래 이렇게 빠른가? 잘 모르겠다. 어! 여러분 저런 거 보면 나만 막 괜히 막 아니지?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솔직히 이거 말고도 업데이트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랜드풀 게임즈 채널 다 구독하고 계시죠? 그 채널 들어가면 되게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 있어. 근데 내가 왜 다섯 개만 보여줄게. 내일 업데이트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해서 영상을 올릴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시청자 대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시청자 대결의 규칙은 스르르르 나왔죠? 삼천 원 이하의 같은 나라 군대로. 자, 이래서 안타깝게 탈락한 사람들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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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사실은 절반 정도는 탈락하는 것 같아. 자, 대표적인 예로 서현주님, 강화된 이십팔 주 후라는 엄청나게 좋은 컨셉 가지고 앞쪽에 파워 삼분의 일만큼 천 원, 중간에 피션트 천 원어치, 뒤에 아처 천 원어치요. 정확하게 계산까지 해놓고 왜, 왜 같은 나라 군대를 고르지 않는 거야? 알려주면 삐질 거야. 규칙 안 읽어서 내가 삐질 거야.
아, 안 돼!
이렇게 불상사가 일어나선 안 되겠다. 여러분 꼭 같은 나라 군대야. 삼천 원 이내야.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알겠죠? 자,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첫 번째 주제는 박주원님. 어차피 못 뽑힐 테지만 써봅니다. 어? 뽑히셨네요? 맨 마지막 부대에 피라미드 맵에서 라고. 피센트 한 마리를 피라미드에 넣고 어우, 어우, 귀신을 소환하겠다. 맨 뒤에 후방 복서 칠십사 마리 넣어주세요. 이천구백구십 나누기 사십은 칠십사입니다. 계산기를 해봤어요. <laughs> 프로 신청러야! 박주원님 짱이야! 복서! 서양식 무술이라면 나는 동양의 무술, 동양의 자존심, 동양까지는 아닌가? 하여튼 태권도! 태권도! 나 품띠야! 가라 태권도! 나는 무려 태권도 품띠야! 그렇지. 그리고 귀신도 복서를 먼저 죽이고 이제, 아 뭐야! 왜 귀신 또 나오지? 어우! 안 돼요! 안 돼! 야, 우리 태권도 품띠란 말이야! 아, 제발 우리 살려주세요. 아니, 귀신들이 우리 너무 많이 죽였는데. 야, 엄청 많이 죽었어, 태권도 세상에. 아, 제발! 서양 무술을, 서양 무술을 이겨야 해! 태권도 힘내라, 티야! 어? <laughs> 박주원님, 훌륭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태권도 품띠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었지. 다음! 데빌 유튜브님께서 사무라이 마스터 앞에 한 마리, 나머지 닌자 마스터 무빙의 신. 더 재밌는 영상 잘 보고 있고 내가 본 유튜브 중 가장 꿀잼. 인정합시다. 솔직히 재밌죠? 자, 데빌 유튜브님의 전술대로 사무라이 마스터 한 명하고 닌자 마스터 세 명인데 여기는 일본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나는 한국의 자존심 태권도! 방금 썼던 태권도 부대를 다시 한번 출격시키겠다. <laughs> 내가 이길 것 같아요? 그지? 내가 이기겠지? 나를 응원해주세요. Let's go! 네가 아무리 칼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표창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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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이 봉상 탈춤! 야 하회 탈춤! 어, 야 근데 야 뭐야? 야 너무 센데? 잠깐만, 야 닌자 마스터들 공격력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사무라이 마스터가 봉산 탈춤을 견뎌내고 있어. 자, 깔아뭉개 깔아뭉개. 그렇지, 깔아뭉개. 됐다 됐다 됐다. 사무라이 마스터 깔아뭉갰다. 가라. 자, 나머지 닌자 마스터다. 근데 우리 태권도가 얼마 없어.
태권도 마스터가 빨리 나와야 해요. 레드볼 게임즈. 태권도 마스터, 태권도 마스터. 여러분 같이 외쳐주세요. 태권도 마스터. 왕군 일 승 일 패. 아, 오늘이야말로 사 승 영 패 했나 하려고 그랬는데 부들부들하네. 다음입니다. 엘베의 분노님, 트럼프와 치킨맨맨 한 마리씩 삼천 원. 오호, 뭘 모르시나 봅니다. 트럼프에게는 상당한 약점이 있어요. Projectile shield. 엘베 분노님 삼천 원이죠? 전 딱 그게 절반 천오백 원으로 이겨드릴게. 진짜 이길 수 있어. 스타트! <laughs> 총알에 다 막아주겠어. <laughs> 별거 아니구만 트럼프도. 어, 뭐야? 어, 어, 아닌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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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야야야야야, 야. 셋이면은 트럼프 총알 다 막아줘야지, 안 그러냐? 트럼프 한 명 남았어. 트럼프! 어! 왜? 그럴 리가! 안 돼! 어! 아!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면 지게 된다고. 다음 박성주님, 농민봉기입니다. 농민들로 도배를 해주세요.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죠. 안 된다면 되게 해야죠. 자, 우리 박성주님의 농민봉기. 와우, 농민 백 명입니다. 가히 프랑스 혁명과 같다는 상황. 그에 대해서 나는 농민들을 진압하기 위해 비겁하게 총을 꺼내들었지. 절대 방심하지 않을 거야. 대결 스타트! 자, 농민들이 다가옵니다. 파이어! 발사! 발사! 오, 뭐야, 왜 이렇게 가까워? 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어, 어, 너무 가까워! 어! 자, 가까이서도 맞출 수 있어. 가까이서도 맞출 수 있어. 얘들아, 침착해라. 한 명씩 한 명씩 잘 맞춰라. 제발! 아! 어디다 쏘냐! My God. 아니, 왜? 농민의 힘이 이렇게 셌단 말인가? 농민 그냥 한 대 맞으면 뽀뽀뽀 그냥 날아갈 줄 알았는데, 어우. 아, 일 승 삼 패. 아, 이번엔 반드시 이기겠어. 반드시. 자, 이응이응님께서 바이킹군의 빡치기군 백 마리 부탁합니다. 제발. 원래 제발이라 쓰시는 분들은 안 골라드리지만 절대 쉬워 보여서 이응이응님 고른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무시한 우리 빡치기 군대 백 명이 우리 국경을 넘어오려고 한다. 우리 국경은 누가 지킨다? 트럼프가 지킨다. <laughs> 트럼프 뒤에는 국경 수비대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바리안 불법 이민자들을 전부 막아버려! 절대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자, 발사! 트럼프! 그렇지! 좋아. 이거 어디다 쏘냐? 아우! 아유! 아유! 그렇지! 좋아! 좋아! 국경 수비대! 다 발라버려! 어우, 야, 근데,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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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많은데? 야! 오! 오케이! 야, 벽 세웠어, 벽 세웠어. 이민자들이 절대 넘어오지 못할 것이야. 야, 트럼프 너 뭐하냐? 럼프 죽었니? 럼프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럼프 뭐하고 있니? 야, 임마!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이 멍청아! 아, 뭐하는 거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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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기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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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만세! 역시 국경을 막는 데는 트럼프만 한 것이 없지. 자, 다음 주제는 장바람님. 제가 삼 초 전에 구독을 했는데요. 올 대포를 해주세요. 하트 하트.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네요. 자, 바람님께서 대포를 선택하셨습니다. 저는요, 전통의 강자 캐터펄트. 그거 알아요? 캐터펄트 무지무지 셉니다. 이거 한 방이면 대포 그냥 가는 거야. Let's go! 발사! 벌써 발사하잖아? 캬! <laughs> 좋았다. 좋아! 완전 볼링이구나! 유후! 유후! <laughs> 캐터펄트가 사정거리가 훨씬 더 훨씬 더 길지롱. 삼 승 삼 패. 마지막 한 경기 남았어. 마지막 한 경기. 운명의 대결 상대는 종을 보며 소리치는 강아지 관. 강아지 이름이 관이라는 건가? 아, 관종을 보며 소리치는 강아지. 그냥 종을 보며 소리치는 강아지 관이라고 합시다. 컨셉 위도우. 미래의 저격병으로 다 깔기. 야, 그럼 저격전 한번 해볼까? 위도우 미러전 해봐. 육 대 육 위도우 해보자고. Let's go! 누구의 위도우가 더 위대한지 한번 보자. 야, 보이지도 않아. 어디 있냐? 저기 있다, 저기. 너 뭐하니? 언덕 위로. 똑똑해, 똑똑한 위도우야. 자, 조준. 어, 어이, 벌써? 어휴, 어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몇 명 다운된지 봐야지. 어휴, 우리 두 명 다운. 어, 저쪽 두 명 남았어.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위도우 잘한다. 어우, 어우, 한 명 남았어. 한 명. 짜! 두 명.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어, 오케이! 오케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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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위도우전 승리. 아, 이게 너무 점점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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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쨌거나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대결은 진행해야겠죠? 오늘도 삼천 원 이하의 같은 나라 군대 전술을 짜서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딴 것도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그럼 우리는 내일 업데이트 분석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